아, 차 안에는 시가자 유에스비 연결된 거로 이렇게 연결하고, 음, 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차, 차량내부에 코로나 바이러스 살균기를 이렇게 초특가 이만 구천 원에 서울 특별시 서울 개인택시 신정신정소에서 구입한 거를 설치했습니다. 에. 그리고 복지법인에서 <clears throat> 시험 증명서를 이렇게 다 카피를 해서 다 이렇게 플라즈마를 이렇게 시야 항목을 일일이 대장균, 녹농균, 항생포도상균, 암모니아, 포름알데히드, 톨루엔, 벤젠, 이산화, 이산화질소, 바이러스, 안전.